동화 읽고 오려 만들기. 백설공주. 아주 아주 먼 옛날 어느 왕국에 어여쁜 공주가 태어났어요. 공주는 새하얀 피부에 앵두처럼 빨간 입술, 까만 머리카락을 하고 있었어요. 왕과 왕비는 아주 기뻐하며 공주의 이름을 백설공주라고 지었어요. 하지만 얼마 후에 슬픈 일이 생기고 말았어요. 왕비가 세상을 떠나버린 거예요. 백설공주는 왕비를 부둥켜 안고 엉엉 울었어요. 왕은 아직 어린 백설공주가 가여워서 곧 공주를 돌봐줄 새 왕비를 맞이했어요. 새 왕비는 무척 아름다웠어요. 하지만 욕심이 많아서 누구보다 최고로 예쁘고 싶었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마법 거울에게 물어보았어요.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아름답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분은 바로 왕비님이십니다.
<laughs> 당연하지. 하지만 시간이 흘러 백설공주가 자라자 마법 거울의 대답은 달라졌어요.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아름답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분은 백설공주입니다.
뭐야? 누가 제일 아름답다고? 새 왕비는 잔뜩 화가 났어요. 그래서 사냥꾼을 불러 아주 못된 명령을 내렸어요. 아무도 모르게 백설공주를 없애거라. 사냥꾼은 어쩔 수 없이 백설공주를 숲으로 데려갔어요. 하지만 도저히 공주를 없앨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고민 끝에 백설공주에게 사실을 털어놓았어요. 공주님, 새 왕비가 공주님을 죽이려고 해요. 절대 궁전으로 돌아오시면 안 돼요. 그러고는 백설공주만 남겨두고 불이 나게 돌아갔어요. 가엾은 백설공주는 한참 동안 숲속에서 헤매다 작은 오두막을 발견했답니다. 백설공주가 들어선 오두막 안에는 모든 것이 7개씩 놓여 있었어요. 게다가 아주 작았답니다. 지치고 배가 고팠던 공주는 작은 그릇에 담긴 음식을 먹고 작은 침대에 누워 잠들었어요. 해가 지고 하루 일을 마친 일곱 난쟁이가 집으로 돌아왔어요. 저녁 식사를 하려던 난쟁이들은 텅 빈 그릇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 누가 우리 음식을 다 먹었지? 쉿, 침대에서 누가 자고 있어.
웅성대는 소리에 백설공주가 벌떡 일어났어요.
백설공주는 난쟁이들에게 집에 몰래 들어온 것을 사과하고 그동안 있었던 일을 들려주었어요. 난쟁이들은 슬퍼하는 백설공주를 달래주었어요.
저런, 딱하기도 해라. 갈 곳이 없겠군요. 우리와 함께 지내요.
일곱 난쟁이는 기꺼이 백설공주를 집에서 머무르게 해주었어요. 착한 백설공주는 난쟁이들의 집에서 빨래도 해주고 청소도 해주고 맛있는 요리도 만들어 주었어요. 한편 새 왕비는 거울에게 또 물어보았어요. 이제 백설공주가 죽었으니 내가 제일 아름답겠지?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아름답지? 하지만 마법 거울의 대답은 변하지 않았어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분은 백설공주입니다.
그러자 새 왕비는 머리끝까지 화가 났어요. 뭐라고? 백설공주가 살아있단 말이야? 안 되겠군. 내가 직접 나서야겠어. 새 왕비는 사과장수 할머니로 변장하고 공주를 찾아갔어요.
아가씨, 사과 한번 먹어보시오. 아주 달고 맛있다오.
새 왕비는 독이 든 사과를 백설공주에게 건네며 말했어요. 어머나, 이렇게 빨간 사과는 처음 봐요. 어디 한번 먹어볼까? 백설공주는 아무것도 모르고 사과를 한 입 쓱 베어 먹었어요. 그러고는 그 자리에서 풀썩 쓰러지고 말았어요. <laughs> 이젠 세상에서 내가 가장 아름다워. 못된 새 왕비는 기뻐하며 달아났어요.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일곱 난쟁이는 쓰러진 백설공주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공주님, 공주님, 눈을 떠보세요. 백설공주님, 어서 일어나세요.
아무리 백설공주를 흔들어 깨워보아도 백설공주는 눈을 뜨지 않았어요. 난쟁이들은 아름다운 백설공주를 도저히 땅에 묻을 수 없었어요. 그래서 유리로 관을 만들어 백설공주를 눕혀두고 날마다 공주가 좋아하는 꽃을 가지고 찾아갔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숲을 지나가던 이웃나라 왕자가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를 발견했어요. 왕자는 슬피 울고 있는 난쟁이들에게 물었어요. 이 아름다운 분은 누구인가요?
백설공주님이에요. 갑자기 쓰러지고는 눈을 뜨지 않으세요. <laughs>
왕자는 아름다운 백설공주에게 첫눈에 반했답니다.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잠들어 있는 백설공주의 입에 입을 맞추고 말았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백설공주의 목에 걸려있던 사과가 갑자기 툭 튀어나오더니 공주가 눈을 뜨는 게 아니겠어요?
우와, 공주님이 눈을 떴다.
일곱 난쟁이는 춤을 추며 기뻐했어요. 왕자님은 백설공주의 손을 꼭 잡으며 청혼했어요. 나와 결혼해 주시겠소? 백설공주는 얼굴을 빨갛게 물들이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왕자와 백설공주는 성대한 결혼식을 올렸어요.
공주님, 결혼을 축하해요. 백설공주님, 행복하세요.
일곱 난쟁이는 마음을 다해 백설공주의 행복을 빌어주었답니다. 한편 이 소식을 들은 새 왕비는 또 화가 났어요. 아직도 살아있다니 믿을 수 없어! 왕비는 백설공주에게 찾아가려고 눈앞에 보이는 아름다운 구두를 신었어요. 그런데 어? 이게 뭐지? 아, 뜨거워! 뜨겁게 달궈진 새 구두인 줄도 모르고 덥석 신어버린 거예요. 왕비는 너무 뜨거워서 펄쩍펄쩍 뛰며 어딘가로 멀리 가버렸답니다.